특히나 요런데 통증을 더 세게 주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뒤꿈치가 쓸리시거나 요 복숭아뼈 여기 여기가 아프신 분들, 요런 요런 가죽 때문에 아니면 어, 운동화의 요런 면들 때문에 쓸리시는 분들은 요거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여기 뭐 얇은 실리콘 깔창이에요. 요거를 이제 신발 안에만 넣어가지고 착용하시면 끝납니다. 그럼 제가 그냥 한번 신어볼게요. 어느 면에 어떻게 닿는지 한번 봐봅시다. 여기는 지금 여기 약간 뼈가 올라오려고 하는 뒤꿈치 부분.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아, 됐다. 이 제품을 한번 넣어보고. 이 부분이 이제 하기 전, 이 부분이 하고 난 다음. 그래서 실제로도 느껴보면은 요런 부분은 한번 쓸리기 시작하면은 좀 오버해서 한 삼십 걸음만 걸어도 양말을 신고 있던 아니건 간에 엄청 아파요. 그 정도로 가죽으로 만들어진 신발은 특히나 요런데 통증을 더 세게 주는데, 특히 여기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죽의 모서리 부분에 되게 잘 닿는 그 부분인데 여기 아마 파졌겠죠? 어휴, 생각만 해도 좀 그래요. 근데 요거를 이제 제품을 쓰게 되면 여기까지 내려오는. 그리고 지금 제가 자세가 똑바르지 않아 가지고 지금 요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사실 이거보다 한 몇 미리 정도 위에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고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요 정도. 얘 일 번은 일 번이 한 요 정도 되는 거고, 이 번, 이 번이 여기 반 사이? 요 정도? 얘가 이 번. 요렇게 생긴 거를 굳이 안 쓰셔도 되긴 합니다. 요거 말고도 어, 요런 요런 스펀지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것도 쓰셔도 됩니다. 제가 요거를 보여드린 이유는 얘가 오래 가질 못해요. 요게 하중이 이렇게 계속 눌리다 보면은 많이 얇아지거든요. 그러면 사실 또 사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겪을 수가 있어서 좀 튼튼한 걸로 사는 게 좋으니까 요걸로 보여드린 거고, 그러니까 뭐 하이탑 같은 경우는 요 정도 굵기나 요런 굵기나 아니면 좀 오버해서 이런 거를 끼셔도 상관은 없는데 얘는 그 아픈 걸 없애는 용도로만 쓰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걸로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안에 내부색이랑 좀 잘 어울려지게끔 마감 처리가 돼 있어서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전체 깔창으로 해서 한 일 센티미터짜리를 껴도 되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반깔창으로 딱 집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저는 발등도 높고 발볼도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발이 이제 그 조그만한 공간이라도 침해가 되면 발이 너무 아파요. 당장은 상관이 없는데 아침에는 상관이 없는데 저녁 때 이제 발에 피로가 많이 몰려서 잘 붓잖아요. 그때 아, 높이 자체가 다르구나. 운동화 같은 경우는 이제 에어맥스가 맥스가 있나 내가? 대중적으로 많이 불편해하시는 게 이 맥스 신발 신으시는 분들이 여기, 여기 때문에 요 골 부분에 푹푹 여기가 쓸리면서 많이들 아파하셔서 맥스가 이쁜데 못 신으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그때도 요런 거 끼시면 하나도 안 아픕니다. 운동하니까 여기 뒤에 깔창을 낄 수가 있잖아요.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댄 다음에 이렇게 마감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 그냥 위에다가 해도 검정색이라서 티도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죠? 구두는 저는 그냥 요거 끼고 끝내긴 해요. 근데 이게 싫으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로 된 깔창으로 끼셔도 되고, 아니면은 수선집에 가셔가지고 이제 부탁을 하는 건데 제가 함부로 추천드릴 수는 없고, 일단 실생활에서 가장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어, 안 아픈데? 음, 요거구만. 오, 오, 안 아파.